안녕, 나나티비의 나나예요. 제가 오늘은 월드컵을 응원해 볼 거예요. 지금 아직은 시작 안 했지만 이제 시작 거의 하려고 그래요. 봐봐요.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.
집에 어떻게 갈래?
이거 봐봐요.
집에 안 간다.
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집에 안 가는 거 봐요.
난
제가 스웨덴전이 있던 날에도 여러분께 거리몰 현장 분위기를 좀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또 중요한 경기인 만큼 많은 분들이 나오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잠시 후 멕시코와의 경기 조별예선 이 차전에서 우리 선수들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면서
그래서 제가 이렇게 구호를 만들었는데 한번 보실래요?
하겠습니다.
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써져 있어요. 월드컵 희망을 가져 대한민국 이기자 아자아자 화이팅 할 수 있다 라고 적어놨는데 아무튼 이거고, 여러분 우리 같이 응원할래요? 친구들 소개한 거 다 알아요. 그럼 그래서 오늘은 오늘만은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같이 꼭 응원해서 꼭 어, 이기게 만들어요. 아자아자 화이팅! 대한민국 화이팅 하세요. 안녕.